그래서 이 선한 사람들은 그러한 얘기들을 들었을 때, 아, 정말로 나를 위해서 한 얘기니까 나 정말 노력해서 한번 그렇게 돼봐야겠다 하는 그러한 마음들을 자꾸만 내게 되고, 그런 사람은 조금씩 점점 더 선한 삶의 영역으로 자꾸 흘러 들어가게 되어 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인간 세상은 불교에서는 욕계라고 하고, 욕계는 기본적으로 갖가지 대상 가운데 욕망의 대상을 쫓아서 꾸준히 움직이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욕계의 기본 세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욕계의 기본 세팅에서 그 욕심을 쫓아서 열심히 자기 몸과 마음에 때를 많이 묻히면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고, 그 때를 좀 덜 묻히려고 열심히 중간중간 빨아가면서 깨끗하게 만들어가면서 살면은 그래도 인천도에서 이렇게 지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선상에서 나를 조금 더 깨끗하게 만들어주고 자기를 리마인드 해줄 수 있는 것은 남이 나에게 해주는 얘기, 그것이 귀에 들릴 때가 그나마 조금 더 나아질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해 주죠. 근데 그것이 아닐 때는 특히나 악한 사람일수록 욕심이 많이 있고 성냄이 많이 있는 사람이면 사람일수록 남의 얘기는 잘 귀에 <laughs> 들리지 않고, 남의 가르쳐주는 거, 남이 훈계하는 거, 이것은 해라, 이것은 하지 말아라, 이러한 얘기들은 가면 갈수록 귀에 들리지 않는다. 불통의 경지에 자꾸만 올라가게 되고, 그렇게 해서 자꾸만 살아가게 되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 게송을 통해서 한 번쯤 이렇게 생각해 보시고, 나는 과연 이 남이 나에게 이런저런 얘기를 해줄 때 그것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는 편인가, 안 좋게 생각하는 편인가, 혹은 얘기를 하면은 거기에서 화가 버럭 나는가, 아니면 고맙고 감사함을 느끼는가.
들을만 해서 자기가 본인이 그러한 소리를 들을 건데, 자기가 자기에게 귀에 들리는 소리가 좋은 내용일 수도 있고 나쁜 내용일 수도 있지만 그 선상에서 나는 과연 어떠한 마음들을 품고 있는가, 이런 생각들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어떤 영상이었는지 아니면 제가 옛날 기억인지 모르겠는데, 누군가가 너 한번 승질 한번 부릉내게 해줄게 하면서 잔소리를 막 퍼붓는데 앞에 사람이 정말로 초롱초롱한 눈망울로 <laughs> 바라보면서 아, 감사합니다 지적해줘서 <laughs> 이러니까 잔소리 하려고 막 준비를 많이 했던 사람이 중간중간에 말문이 턱턱 막히더니 얼마 안 지나서 그래 그냥 가라 <laughs> 그러고 쓱 보내고 그런 모습들을 이래 봤었는데, 본인이 어떠한 반응들을 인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러한 경계에 걸릴 수가 있다. 그래서 웬만하면 이 남이 나에게 훈계를 해줄 때 그 훈계를 듣고 아, 참 저 사람은 나에게 참 나를 아끼고 나에게 좋은 말을 해주고 있구나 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러한 상태로 자기를 잘 유지할 수 있으면 참으로 좋겠다. 이런 얘기들을 한번 드립니다. 그 다음에 78번째 게송이 되겠습니다. 나쁜 벗과 사귀지 말라. 저속한 무리들과도 어울리지 말라. 착한 벗과 기꺼이 사귀고 지혜로운 이를 가까이 삼기라. 나쁜 벗은 악한 습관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벗들이다. 우리는 뭐 친구 따라 강남 간다 뭐 이런 것들이 있듯이 인생에 있어서 친구라고 하는 것은 매우 이제 소중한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친구가 있으면은 안 하던 짓들도 할 수 있다. 그래서 친구가 하자 하는 것은 새로운 것이라도 조금 두려운 것이라도 한 번쯤 우리가 한 발짝 나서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을 자꾸 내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과연 어떤 친구냐? 이 욕을 잘하는 친구들이 쭉 있으면은 욕 안 하는 친구가 오면은 한번 욕을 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은 욕 안 해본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욕을 안 해봐서 조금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옆에서 아, 두 마디만 따라 해봐 이러면서 18 뭐 이런 거 하고 무슨 또 십장생 뭐 이런 거 얘기하고 그러면은 이제 이것만 따라 해봐 하면은 제일 처음에는 십장생 따라 하긴 하지만 거기에 자기 스스로 그게 뭔가 의미가 깊고 맛이 있고 즐겁고 이런 감정들이 자꾸 일어나지가 않죠. 근데 이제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게 답답한 마음이 들고 그때 친구들은 이런 욕을 하면은 좀 풀리는 게 있다더라 했으니까 자기도 힘껏 소리치면서 욕을 한번 쭉 해보고 하다 보면 이제 맛이 있고, 맛이 있으면은 이제 재미가 들리고, 재미가 들리면 그 다음부터 이제 습관이 되고, 습관이 되면은 익숙한 거는 재미가 없으니까 거기서 업그레이드에 업그레이드를 계속적으로 자기 스스로 하게끔 되어 있죠. 그런 것들이 우리를 삶에서 좋은 쪽으로 가느냐 나쁜 쪽으로 가느냐 하는 그 갈림길에서 친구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영향력을 행사한다. 물론 이제 친구가 얘기한다 하더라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건 나는 정말 싫어하는 것이다. 뭐 이런 게 있다면은 절대 거기에 휩쓸리지 않겠지만, 해도 친구가 한번 같이 하자고 하면 거기에 끌려갈 수밖에 없더라. 뭐 욕뿐이 아니라 생활 전반적으로 도박을 한번 해보러 가자. 뭐 이러면은 또 도박으로 가서 이제 뭐 해외로 가시는 분들은 뭐 카지노나 이런 데까지도 가시겠지만 초장엔 이렇게 가가지고 가져간 돈을 왕창 잃으면 차라리 다시는 발길을 <laughs> 하지 않겠죠. 가서 아무것도 따지를 못했다 이러면은 그게 될 텐데, 조금이라도 그 뭔가를 따고 이익을 보고 그래서 거기에서 즐거움을 느끼거나 맛을 느끼게 되면은 거기에 계속 끌려가면서 자기가 뭔가 조금 돈을 쓰는데 조금 부족함이 있다 싶으면은 거기 가면 나의 부족함을 채울 수 있겠다. 그리고 거기 가서 한 번이라도 채운 경험이 있으면 다음에도 되겠지 하는 막연한 기대와 욕심, 이런 것들을 계속 써가지고 거기서 자기 스스로 계속적으로 그것을 원동력으로 삼아서 하게끔 되고, 그렇게 되면은 자꾸만 나쁜 쪽으로 빠져나가는 그런 경우들이 생긴다. 남을 때리는 것을 연습시키는 것도 친구다. 요즘에 일진이나 이런 애들이 주변에 상태가 괜찮은 친구들을 불러가지고 누구 같은 친한 친구 때려봐라 이러면서 일부러 때리기도 하고 괴롭히기도 하고 하는 그러한 행동들이 모두 다 나쁜 벗을 사귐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일들이다. 그리고 그런 친구들과는 웬만하면 어울리거나 사귀거나 하지를 말아야 된다. 착한 벗과 사귀도록 해라. 착한 벗과 계속 사귀게 되면은 이 자기 것만 알던 사람이 조금이라도 남을 챙겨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서 바뀌어가게 된다. 우리가 이렇게 이 부모님하고 이렇게 지낼 때 그 집안의 그 환경이 그래서 그랬을 수도 있지만 이 부모가 자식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자식을 자꾸 챙겨주다 보니까 이 자식이 어디 가서도 자기 숟가락 먼저 챙기고 자기 음식 먼저 챙기는 게 <laughs> 습관이 탁 돼가지고 있더라. 그래서 행동을 자꾸 그렇게 하는데 친구들이 그거 보면서 잘못됐다 하면서 어른들을 먼저 챙겨라 이렇게 해서 얘기를 쭉 해주면 그래도 나이가 들어가지고 아, 이를 챙겨야 되는구나라는 것을 조금이라도 배웠다면은 집에서는 그냥 받기만 계속 할 수 있어도 나이가 들거나 혹은 다른 곳에 가서는 어른을 먼저 챙겨야겠다 하고 어른을 챙기는 그러한 습관을 또 들일 수 있고, 우리 어디에 좋은 그러한 행동들을 하자 이렇게 얘기해서 거기에 또 뜻 맞춰서 같이 좋은 쪽으로 행동을 하는 경우도 있더라.
이제 수원에 옛날에는 이제 수원사인데 지금 보현정사인가 보현선원인가 하는 이제 시내 포교당을 이렇게 하시는 어른 스님이 계신데, 거기 갔더니 이제 그 분께서 하는 얘기들 중에 어떠한 안과 의사를 한번 얘기를 하시던데, 그 안과 의사가 이제 그 코로나 오기 전까지는 캄보디아에 이제 의료봉사를 가는데, 거기서 1년에 한 두세 차례씩 들어가서 한 달 기간 정도 거기서 이제 안과 무료 무상 진료를 봐주시고 치료도 해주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돌아오고 했는데, 코로나를 겪고 나서 이제 한 2, 3년 동안 못 갔다가 다시 들어갈 때는 거기에 갖가지 놔두었던 의료 장비들을 이제 수리하는 수리기사들하고 이렇게 쭉 들어가게 됐다 하면서 어른 스님이 그게 그분이 한 번 캄보디아 들어갈 때 어찌 보면 이제 소요되는 예산이 거의 1억에 가깝다 이런 얘기들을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런데도 매년 가시고 매년 이 코로나 전에는 한 두세 차례 또 가고, 이 코로나 끝나고 나서는 이번에 처음 들어간다 하면서 그런 얘기를 쭉 하시는데, 또 그렇게 선업을 잘 닦으시는 분 옆에 있으면은 그 기사가 됐든 그 병원에 같이 근무하는 의사나 간호사가 됐든 그러면 우리도 같이 갑시다 하면서 이제 같이 어울려서 갔을 거고, 그래서 그러한 선한 행동을 하시는 분 가까이 있으면은 같이 선한 행동을 하기가 쉬워지고, 우리 절에서도 기도를 열심히 하는 보살님들이 기도 열심히 하는 분하고 이렇게 만나면 같이 기도 열심히 하고, 절을 다니시는 걸 좋아하는 분하고 인연이 되면 절을 열심히 <laughs> 다니고, 갖가지로 이렇게 행동을 하고, 또 이제 절에서 봉사하는 것을 좋아하는 보살님을 처음 만났으면은 그 절에 봉사하는 걸로써 이제 열심히 다니시고, 서로 각자의 인연에 따라서 그렇게 가더라. 절에 가서 이제 가끔씩 그 어떻게 하면 좀 폼을 잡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시면 또 그쪽으로 인연이 되면 그쪽으로 <laughs> 이렇게 발달을 하겠죠. 뭐가 됐든 좋은 벗과 나쁜 벗을 이렇게 가려서 사귈 줄 알아야 된다. 근데 이제 가끔씩 그 절에 이렇게 부부 동반해서 이렇게 어른 스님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 보살님들이 이렇게 남편의 술 먹는 거나 담배 피는 거를 걱정을 되게 많이 하시고 그런 걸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쭉 하는데, 가끔씩 이렇게 거사님들 눈치를 살짝 보면은 술 마시는 데는 반드시 술 친구가 다량 보유가 <laughs> 되어 있고요. <laughs> 담배 필 때는 담배 같이 피는 친구가 항상 이렇게 주변에 포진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술을 마시지 않거나 담배를 안 핀다는 것은 그 친구들하고 약간 좀 소원해지는 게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남편 되시는 분, 거사님들이 대체적으로 이거를 끊어서 이 아내 되는 분한테 약간의 이쁨을 받는 것과 주변에 많은 친구들과 어울려서 즐겁게 하하호호 하는 거하고 <laughs> 두 가지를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거사님들은 대체적으로 친구들하고 조금 더 시간을 보내는 것이 행복하다, 이쪽으로 많이 기울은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끊는 분들 중에는 이제 몸에 큰 병이 와가지고 고치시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 그 전까지는 친구라고 하는 혹은 사회적인 관계망이라고 하는 것에 반드시 필요하다, 이러한 생각이 딱 들면은 그때는 이것을 내려놓지 못하더라. 어떤 보살님도 회사에서 이렇게 생활하시는데 회사 직원에서 회사 임원으로 가려고 하니까 임원으로 가려면 그 기존에 자리 잡고 있는 임원들이 술을 좋아하고 술을 많이 마시더라. 그러니까 거기에 끼어 들어가려면 술을 잘 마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술을 연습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가고, 자기가 임원이 딱 되고 나서부터는 다시 술을 안 마시는 상황으로 돌아가는 것보다는 그냥 계속 술을 마시는 환경에서 <laughs> 자기를 이렇게 놔두게 되고, 그런 일들이 이렇게 또 벌어지고 하더라.
나는 어떤 사람과 가까워지고 어떠한 사람들과 어떠한 경험을 하고 싶은가, 이런 생각을 할 때 나쁜 벗을 사귀게 되면은 나쁜 쪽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고, 착한 벗, 지혜로운 벗을 만나게 되면은 그쪽으로 훨씬 더 좋은 일들이 일어나질 수 있는 공덕을 쌓고 복덕을 쌓는 쪽으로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선택을 할 때 물론 한 친구가 마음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어떨 때는 착한 친구일 수도 있고 어떨 때는 나쁜 친구일 수도 있죠. 그래서 어떤 친구에 대해서 평가를 할 때 우리가 가끔씩 어떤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데, 쟤는 뭐 할 때는 참 좋아. <laughs> 그 외에는 별로인 거죠. 얘는 이거 할 때 참 좋아. 뭐 이런 얘기들을 하듯이 뭘 하든지 간에 본인이 하려고 하는 행동이 웬만하면 선업 쪽으로 가고자 한다면은 그쪽으로 이렇게 방향을 틀 수 있으면 좋겠다. 약속을 잘 어기는 친구하고 잘 지키는 친구하고 이렇게 대비를 해보면 약속을 잘 지키는, 시간 약속을 지키는 친구가 좋긴 좋거든요. 근데도 약속을 안 지키는 친구들끼리 이렇게 서로 만나는 거 보면 서로 약속을 지키지 않을 거를 알기 때문에 서로 상대방의 약속에 대해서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지도 않고, 만나기 직전에 한 나 몇 시간 늦을 것 같다 그러면 알았어 하고 자기도 이미 늦는 <laughs> 상태에서 한 시간 있다가 나도 이제 슬슬 준비해 볼까 이러면서 뭐 자기 볼일 보다가 한다든지, 서로 이 약속을 안 지키는 사람들끼리 만날 땐 또 그 사람들끼리의 뭔가 언어가 있어가지고 서로 약속 어기는 데 대해서 굉장히 관대한 그런 모양새를 취하는데, 조금만 이제 거기에 민감한 사람이 딱 끼면은 절대 이렇게 같이 지낼 수 없는 그런 일들도 생기고, 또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좀 만나는 것이 좀 소원해지기도 하고, 또 같은 특성이 되면 또 만나는 것을 또 익숙하게 하기도 하고, 그 각각의 차이들이 있지만 어찌됐든 웬만하면 좋은 쪽으로, 약속을 지킨다는 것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기본적으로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 신뢰를 좀 중요시 여긴다 하는 거고, 약속을 잘 안 지키면은 좀 신뢰도가 좀 떨어지는구나 <laughs> 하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그러면 신뢰가 있는 거와 신뢰가 없는 거 무엇이 좋은가 했을 때는 대체적으로 신뢰가 있는 것이 좋다고 얘기를 하고, 신용 있는 사이가 좋다 하니까 신용카드도 나오고 다 <laughs> 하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뭔가 대비를 해봤을 때 조금 더 선하고 좋은 방향이 있다면 그쪽으로 갈 수 있는 그러한 친구들을 많이 사귀어 두는 것이 훨씬 더 좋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조금 쉬었다가 다시 진행하겠습니다.